내가 진, 진짜로 온대.
형벌로 얼른 뛰어요. 형님 영부.
세상에.
얼른 열한 마리요.
손 대지 마라.
아이고, 영부 저리 가. 이제 그만해. 고은아.
아니, 좋다, 좋다. 좋냐, 좋냐, 좋냐.
아따, 좀 다 피가.
뒤라서 먹는
참말로.
땀 들어가.
자기 일이요.
그만해.
금방 뺐다 가져가는 거야.
화장실 갖고 왔어.
아따.
화장지 저기 다 저, 저기 갈래 여기 화장실 저 얼른 똥 싸.
하지만 이렇게
거기다 그 앞에. 얼른 가, 얼른.
간 한번 보세요.
딱 맞아.
나도 안 좋아해.
그러면 됐어. 그냥 먹어.
맞다니까.
그냥 먹어.
어, 됐어, 됐어. 오케이 말이.
딱 맞아.
따봉이네, 따봉.
죽어요,
아이, 걱정 마라.
걱정 마, 요. 아, 죽어 놔뒀다 먹어도 이렇게 죽어
아, 팥이 진짜 좋다.
좋다, 좋다.
놔뒀다
뭐가 좋은가? 좋다.
좋냐, 좋다. 좋냐, 좋다. 좋냐, 좋냐.
소금은 있어, 우리도.
좋다, 좋다, 그러면.
아이고, 맛있다.
그러면 내가 인간했어.
어.
원래, 원래 죽을 끓이면서 자꾸 젖어야 되는
팥이 많이 들어가기 맛있겠다.
안
팥이 많이 들어가.
아, 팥이 겁나게 많다, 야.
안 눌었다니까, 한 노도 안.
이제 두 그릇 먹겠다.
아니, 너무 팥이 많다. 진짜 좋다.
그만한 붓을 내가 갈았어. 이게 많게.
나송 처음은
어이, 짜먹으면 안 돼.
맛소금은 눅눅해 못 먹어.
식으면, 식으면 짜야.
먹읍시다.
여러, 아니, 여러 거 한번 끼리버려야 돼.
아직 안 끓었어.
아, 여러 거 팍을 한번 끼리버려야 돼.
밀가루 팍 익어야지.
저 밀가루가 미끌미끌
언니 수제비 안 갖고 왔어?
여러 거 딱 덮어버려. 불을 끄면 안 되지, 그러면. 그래, 그래, 놔둬.
많이 왔어.
재작년에는 어디서 했던가? 재작년에?
고사, 고사포.
어,
고사포에서 했어.
맞아, 맞아.
삼 년째 안 온 것 같구만, 그만.
맞아, 삼 년, 삼 년 안 왔어.
작년에, 재작년에는 어디서 했어, 재작년에?
재작년에요.
구십오인가 했다.
고사포, 고사포. 어, 몰라,
하나, 정은아.
뛴 거요?
어, 하나. 저기 어디냐?
나 요거 딴 사람 같으면 배 안 남는다.
누가 돈 벌어줬다고.
아, 얘는, 얘는 놈 줘, 얘는.
예.
돈 얘는
남자를 치고는 배 안 남기라.
맞아.
남자 치고는 배 안 남기라.
아니야.
재영이 줬대?
아이, 먹지 마.
어, 허리 갖고 왔는가?
다시 말해.
아니요, 바람이 하나 떼갖고 왔어요.
다시 말해.
어디서? 아니요, 저기 놀러
아니, 안 돼. 다시 말해.
잘 얼마 탔어?
다시 말해. 다시, 다시 말해. 다시.
몇 개, 천 원, 삼천 원.
들어, 안 들어와? 아, 말을 들어.
어서 지나.
어? 들었어, 안 들었어, 말해봐.
예.
내가 좋아해.
하나.
말이나 겼나?
아, 나 양이 앉아봐, 옆에. 다시 말이라, 다시. 다시 말해봐. 다시 안 들었다고.
아니,
아니, 안, 안 들었다고 말해봐.
누구?
다시, 다시.
어디서 샀어요?
안 들었다. 진짜 이러면 안 돼.
옥수수 비쌀 거인데 몰라 사.
다시 안, 안 들었다고 그래. 안 들었다고.
미경이랑 두 개 하나씩 줄게.
아니야. 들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
나 오늘 저리 가서 물속에 들어가, 우리.
예?
우리 물속으로 들어가.
우리 좀 쓰지, 이렇게 어디서 채워.
나 무슨이라고 이렇게. 아니, 앉아, 앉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안 받. 고맙습니다.
언니, 죽 안 익었어? 다음에.
하지 마, 많이.
이제 약간 조금만 짜. 카메라가 자동으로 돌아가는 게.
야, 설탕을 치면 좀 풀어지기는 물러져. 아,
안 좋은 게 만나게. 하나, 하나.
야, 그런 중에는 좀 풀어면 물러져.
좀 싱겁다. 친구야.
소금 여기 있어. 자, 자, 자.
상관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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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괜찮네.
야, 줄 다 떨어져갈게. 빨리 빨리 와.
얼른 봐라, 니 조금
조금만 지금 없어.
어,
뭐야, 이게.
밥 달리놓고야.
아, 야, 누구요? 깜짝 놀라다요.
아,
어느, 어느 한 그릇
받습니다.
비 온다 또.
어느
비 와, 빨리빨리 먹어.
여기 송년이 하나도 갖다 줬어, 이거 어느.
하나는 딘니 조심해.
좀 있으면 어느 어느 예쁘다.
죽 먹어야.
아이고,
예, 맞습니다.
죽 떨어진다, 죽 떨어져.
도와서 가세요.
어, 조금만 됐다, 됐다.
빨리 와.
조금만 줘라. 저, 저, 저쪽으로 해, 저쪽으로 안 돼.
뛰어가고.
저, 저,
뛰어가고 다 떨어지고.
약도 약.
나가, 참마봐.
옛날에는 다시 못 담고 얘기 다녔잖아.
옆으로, 옆으로 나가 땀을 왜 좀 흘리냐, 그러면.
매운데? 진짜 좋은데.
뱀을 또 잡아먹고 가라는 건데, 뱀을.
그래, 많이 갖고 왔을 텐데, 여기다도.
저놈 좀 내려고 애를 썼네요, 또.
영자.
여기다 먹어요. 예수 때문에 먹고 있다 남들은 너무 아, 수저, 수저, 수저.
여기서?
요리 앞으로 요리.
진짜 것 같아요.
이거 갖다 주고 오려고. 애기 땀 좀 먹으라고.
그게 요거다가 안 떨어질려다가 떨었네, 아까 땀도. 참, 말도 말다야. 땀 한 방울, 땀 한 방울 보성에서 다가 떨어지지라, 막, 생똥을 땄네, 야, 나 땀 내려고 여기다가. <laughs> 참.
붉은 건 잘 빠지잖아. 어, 어. 아니, 먹고 다 먹었으면 저다 갖다 놔.
그 집을 여놔야 돼.
먹자 이제.
이거 올려놔야 돼. 음. 여기랑 무슨 소리냐? 이래. 뭐 먹다 다. 돈을 더 갖고 와야
쟨 아이스크림 평생 동안 먹을 거.
그럼 삼십만 원씩 꼴로 다 갖고 와야 돼.
아니야, 평생 동안 먹을 돈 벌어, 돈 벌어.
최고. 예.
건아.
맛있어요? 맛있어? 고은아. 최고은. 몇 살? 몇 살 먹었어? 몇 살? 최고. 맛있어? 엄마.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맛있네.
어, 흘렸어.
음, 음.
이거 그래. 귀찮아 변신하자. 피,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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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포, 포, 피, 피. 여기 있어, 있어, 있어. 뒤로 가봅시다. 어. 아, 맞아. 기사가 깼어. 갑시다.
아빠를 향해 출발!
와, 쉬었다 가자.
붕붕. 아이고 죽겠다.
뭐야, 좀 해줘야지.
뭐해? 언제 잘 갔다 와. 오빠가 해줄게.
마. 애기 모자 좀 열어보고 해줘야지.
엄마. 엄마.
응?
은재이가, 아니 은재이가 고은이가 부 하면서 지가 끌고 가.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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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가 말았는데. <laughs> 나는 운전기사.